아, 미안.
죄송해요. 손버릇이 안 되겠네. 어이야, 생겼어.
야.
멋있다.
오.
할리갈리 해볼까? 좀 쉬실래요? 아니, 나 하고 싶어.
하자, 하자.
HALLI GALLI.
HALLI GALLI.
와, 저거 땀 나는데?
HALLI GALLI 재밌지.
건전하게 논다.
약간 이쪽으로 가야 돼.
원래도 만나면 게임도 많이 하고 얘기하다가 지루해지면 BOARD GAME도 하고 정말 열정적으로 하거든요.
BOARD GAME 카페구만.
저 같은 과일 5개지?
응.
도박 아니에요, 이거?
아니, 도박이라니요. BOARD GAME.
이게 애들도 사서 하는 건데.
아,
대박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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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주기 없기.
나 반지도 뺄게. 나 반지도 뺄게. 아. 안 빼고 해야지, 이거는.
아씨, 무서워. 근데
그러면 실수할 때도 맞고 꼴찌 뽑기만 하자.
응.
제일 먼저 카드 사라진 사람 맞기.
이렇게 팔꿈치가 닿아야 돼. 이렇게 귀에 자기 귀 잡고.
잠깐만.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빨라.
야, 반응 속도
역시 빨라.
와, 진짜 잘해, 진짜 잘해, 진짜 잘해. 와.
야. 저 또 승부욕이 장난 아니거든요, 제가. 꼴찌가 두 명한테 맞.
그러자. 진다니까? 모르는 거야니까?
야, 그래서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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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호흡을 한다고?
이거 긴장되지.
시작.
재밌지.
옥이 생겨 이거.
아유, 깜짝이야.
오, 빨라.
오, 빠르다. 아.
야, 근데 더 빨리.
빠르네.
와. 근데 이게 뇌가 빨라야 되네. 그러니까. 손도 빨라야 되는데 뇌가 빨라야 돼.
어?
어, 저거.
아유, 깜짝이야.
와, 압도적이네.
진짜 잘한다.
어떻게 저렇게 빠르게 하지?
어우, 빨라. 야. 왜 이렇게 빨라? 타짜네, 타짜야.
빠르다. 큰일 났다. 나.
갈게요.
죄송하네. 죄송하네.
저렇게 돼, 지다 보면.
저랑 이제 싸워. 저기서.
실수하면 맞기로 했잖아.
맞다.
이걸로 만다고?
이걸로.
내가 먼저 할까? 응. 진짜 세게 할게요.
이거 제대로 쳐야 돼.
이러면 같이 아프잖아.
아유! 괜찮았어, 괜찮았어. 괜찮았어, 괜찮았어.
선생님이 잘할 것 같아. 선생님이 잘할 것 같아.
야야, 잠깐만. 아, 오케이.
SEJEONG이,
와, 여기 진짜 근수저지.
얘 소녀 장사 출신이잖아.
야야, 잠깐만. 아, 오케이. 야야, 잠깐만.
여기 진짜 센데.
야야, 잠깐만. 아, 오케이.
진짜 아파.
와, 진짜 세다.
진짜 너무 행복해. 진짜 너무 행복해.
대박이다.
아니, 이렇게 해줘야 돼.
아, 이렇게 해줘야 돼.
봐주면 이게 재미가 없잖아요.
우리 다 반대로 하는 게 낫잖아. 한 대 말고 반대.
아니, 왜 이렇게 본격적이야?
반대로 한 대가
이거 한 손으로.
아귀가 돼버렸네.
예, 그지.
아귀가 붙는다고?
야, 큰일 났다. 아, 미안.
오한마 가져와라.
손버릇이 안 되겠네.
방금 밑에서 뺀 것 같은데.
야, 이거 안 되지, 이거.
똥손이구만.
아, 그럼 돌려서?
아, 이거잖아.
이게
이거잖아.
아, 비켜나왔다. 비켜나왔다. 아.
손이 맵네, SEJEONG.
와, 손 진짜 맵다.
어이야, 야따, 이 친구도. 야.
왜 이렇게 쌀벌하게 놀아?
괜찮아요.
야, 근데 나 이거 자국 생겼어.
아유.
진짜 찐친이다. 아, 근데 찐친들끼리 이렇게.
나 이번에 이길게. 아, 나 이제 진짜 안 봐줄게.
그래, 진짜
아, 진짜 한다. 나부터지?
응.
아까 칭찬만 그렇게 하더니.
예! 예! 꼴찌는 확정이 나고 있고요.
하하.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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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몸이 풀리고 있어.
언니 보고 있는 거 맞죠?
야, 너 어떡해?
아이고.
NAYOUNG이 너무 못한다.
그러니까 너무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진짜.
나오고 있어?
계셔야.
빨리 맞고 다른 게임 할래.
그러네.
어디 맞을래요?
야! 진짜 무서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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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마찰력을 늘리겠다.
그치, 그치.
이야, 시원하네.
야, 이 주먹이다, 주먹.
NAYOUNG 씨 그냥 갈겨.
다른 게임 하자고.
뭐 할까요?
뭐 할 건데?
언니한테 선택권 없지 이렇게.
이기고 싶어.
그러면
아, 이제 올라왔다, 슬슬.
올라와야지.
그렇지.
아니 너무 무작정 맞는 거야. A B C D.
A B C?
이거.
A B C 뭐지? 막 이거
맞아요.
A, B, C, D.
맞아, 맞아. A B 맞아, 맞아.
C, D.
A A A A A A B A A C.
똑같은 거 나오면 걸리는 거지.
내가 봤을 때 NAYOUNG 씨가 이게 게임은 끝나요. 모든 게임은.
NAYOUNG이 못할 것 같아.
나야? 나야?
NAYOUNG이 못할 것 같아.
이겨라.
아마 이기자.
한 번만 이겼으면 좋겠다.
나다. A A B. A A B.
됐다, 됐다, 됐다.
처음 때려보는구나.
돼, 돼.
너무 흥분해가지고.
아, 흥분하면 빗나가.
아, 빗나간단 말이지. 욕심낸단 말이지 또.
너 진짜 빨리 때려겠다.
에이, 살살이다.
착하다. 그러게.
아, 근데 아파.
야, 근데 얘는 손 등도 뭐 이렇게 근육이 있냐?
에이.
에이, 약.
에이.
에이, 약해, 약해.
근데 언니가 진짜 말랐거든요.
에이.
뼈밖에 없으니까 너무 아파.
아, 그런 친구들 있지.
은근 아프다. 진짜 아프다. 아파.
오늘 피 받아 되는 거야.
터트리는 거야 지금.
응, 다들 조심해. 나야. A A A.
아, 잠깐만. 나야. 아, 잠깐만. 나야. 잠깐만.
와.
너무 갑자기 시작해가지고. 미안해.
보상 받네, 보상 받아.
어휴, 빨개진 거 어머나.
아우, 야.
찜 맞았어.
야, 지금. 야, 눈물이.
건강에 좋겠네.
지루할 수 없죠. 진짜 바닥 막 굴러다니고 막 계속 눈물 흘리고 너무 웃겨가지고.
너무 재밌지.
거의 그게 만나면 항상 그러고 있어요.
어휴, 야, 야.
가자.
아우, 저 시원하게 노셨네.
잘 먹었습니다. 잘 놀다 갑니다.
입고 계신 것들은 저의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연락할게.
바이 바이.
야, 근데 술 한잔 안 하고 보내네.
저 때 다음 날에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둘 다 요즘 연극하고 있거든요, 둘 다.
야, 시뻘겋다, 야, 손등이.
저거 아파.
아우, 쓰려, 쓰려. 진짜 대단하다.
저렇게 한바탕 놀면 좀 들어눕고 싶진 않아요?
바로바로 치워야 이게 더 나중에 되면 더 치우기 힘들거든요.
그렇긴 한데.
나중에 또 치우는 맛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래요? 한꺼번에 그냥. 뭐야?
또 어디 가나 봐.
어디 가는데?
앉아?
자야지.
그러니까. 바지런하다.
설마 조깅하진 않겠지?
쉬는 날을 또 알차게 보내야 되니까.
참.
쉬는 날이 제일 바쁘거든요.
멀리 가나 봐. 어디 가는 거야?
어? 갑자기? 근처로 가는 게 아니네.
진짜 1년만.
스키장.
야간 스키 타려고?
아, 또 옛날에 진짜 많이 갔는데.
야간 스키가 진짜 맛이라고 하더라.
그렇다고 하더라.
야간 스키 재밌죠.
스노우보드를 타러 스키장을 갔구나, 내가. 행복하다. 이번 시즌에 보드를 아주 열심히 타고 있는데 뭐 스키장을 짬날 때마다 가서 타러 가고 밤에 가면 뭔가 이 살아있는 청춘 이런 느낌이 좀 나요.
보더구나.
있지, 느낌.
어렸을 때 스키장에 가면 자기 차를 끌고 자기 보드 들고 밤에 와가지고 타는 그 언니 오빠들이 전 되게 어른 같았거든요.
아, 진짜 부럽지.
근데 제가 어른이 된 거예요, 이제. 아, 내가 청춘이구나.
근데 야간 스키가 하루 풀로 쉬고 가도 힘들거든?
저는 스케줄 끝나고도 그것 때문에 설레서 바로 그냥 챙겨가요.
스키장.
나한테 축구 같은 건가?
난 저게 귀찮아서 안 가거든.
아, 근데 저거 좀 장비가 많긴 해요.
바리바리 막.
저게 너무 설레는 건데. 좀 포인트가 있는데.
너무 좋아해서 그래.
뿌듯해요. 3시간권 하나야.
아, 나 짧고 굵게 빡 타고 오는구나.
어우.
아, 스키장 노래 좋아. 여기 분위기가 좋아, 분위기.
와. 바로 중급으로?
저희 가족들이 어렸을 때 항상 겨울마다 갔었었거든요. 그래서 아빠한테 배웠어요, 보드를.
아, 짬이 되네.
네, 그래서 처음부터 네, 어느 정도는 좀 탈 줄 알았는데 이제 수업을 제대로 한 건 전혀 없어요.
몸에 익숙해져 있겠네.
꽤 있네.
잘 타세요?
아니, 저 처음 타봐요.
아, 진짜?
처음인데 중급으로
근데 중급을 갔나고?
중급 올라오시는 거 보면 잘 타시는 거 같아요.
아니, 그래도 초급은 좀 그러니까.
일찍 21살.
몇 살이신데요? 다 21살이요?
네.
친구분들이세요, 다?
네.
TWICE 아세요? 맞아요.
저 응원포까지.
진짜요? 감사합니다. 재밌게 타세요.
아, 오랜만에 보니까 가고 싶다.
그러니까 좀 타고 싶긴 하다.
잘 탈 것 같아.
야.
오, 멋있다.
오. 아, 좋겠다.
이야.
저때 뿌듯하잖아, 멈출 때. 멈출 때 진짜 뿌듯해.
아, 바로?
바로 리프트로 가야지.
생각보다 한 번 타는 게 그렇게 힘들지 않아서 그래도 몇 번은 연달아 좀 타야.
오.
저렇게 바로바로.
떡볶이도 안 먹네. 아이고.
잘 타네.
오.
오.
2024년은 딱 23년 같은 한 해였으면 좋겠어요. 작년에 되게 바쁘고 힘들긴 했지만 딱히 후회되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24년은 제가 또 이제 한 살을 먹었잖아요. 오늘 떡국을 먹음으로써. 그래서 좀 더 성숙한 JIHYO로 더 어른이 돼서 밤에 스키장도 자주 다니고 하는 JIHYO로 거듭나겠다. 가자, 가자.
더 부지런하면 터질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너무 부지런해.
너무 바지런해.
아, 잘 봤습니다.
아유.